이미자 의원님이 생각하시는 것처럼 새로운 시대에 걸맞는 새로운 노동법을 만들자라는 구체적인 안을 들고 나오셨으면은 오해가 없을 텐데,
여당은 공정경제 삼 법을 이른바 밀고 있고, 여당은 김종인 위원장이 상당히 여기에 대해서 긍정적 반응을 보였고요. 더불어 하는 김에 노동법도 같이 하자, 개정하자, 노동개혁도 하자 이렇게 제안을 해서 이 두 덩어리를 어떻게 풀어야 될지 가지고 좀 약간씩 논의가 이제 진행되고 있던데 두 분 다 전문가시니까 어떻게 보세요?
아, 먼저 하십시오. 또 노조 지도자 출신이시고 또.
강병원 의원님 얘기하시죠. 제가 <laughs> 어제 하루 종일 이 전화 받느라고 기자들한테 국감을 좀 준비를 해야 되는데 하루가 그냥 갔습니다.
네. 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 김종인 우리 비대위원장님께서 어, 헌법에 경제민주화를 규정을 넣는데 많이 기여하셨지 않습니까?
네. 백십구 조. 네.
그렇죠. 백십구 조 이 항이죠. 그래서 경제민주화는 진보 뭐 보수 따질 것 없고 좌파 우파 따질 것 없이 헌법에 규정되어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것을 어떻게 실현해야 될 것인가 노력을 해야 되는 부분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코로나 이전에 불과 이제 작년까지만 해도 노동개혁 이렇게 얘기하면은 해고의 어떤 유연성 또 임금의 유연성 더 나가서 또 그 이제 걸맞게 사회 안전망 구축 이렇게 했는데 이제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 접어들면서부터는 어, 노동 유연성은 혁신경제 쪽으로 좀 움직여야 되지 않겠느냐.
음, 음, 음. 음.
지금 현재의 근로기준법이라든가 노동법이 산업화 시대 때 있던 노동법들이다. 그럼 이런 부분들을 이제 현 시대에 맞게 코스트 어, 어, 저기 코로나 십구로 인해서 지금 상당히 그 디지털화가 가속화되고 있는 상황 속에서 새로운 음, 노동에 대한 직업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음.
그 이제 일명 플랫폼 노동자라 할 수 있는데 이런 부분들을 어떻게 케어할 것이며 우리가 아무리 부인해도 비정규직 노동자들은 계속 생기고 있지 않습니까?
네, 네, 예. 음.
이분들에 대한 어떻게 보호해야 되고 지원해야 될 것인가 이런 부분들을 다 놓고 여기서 더 나가서 어 지금 소득 격차가 점점 더 벌어지고 있는 이 부분에서 어떻게 하면 소득 격차를 좀 줄일 수 있는 방안 이런 걸 가지고 고민하겠다고 그러는데 저는 경영계에서 난리가 날 줄 알았거든요.
음. 음.
근데 오히려 노동계에서 어 뭐 성명서 발표하고 막 이랬다 해서 아 약간 좀 오해가 있구나. 우리 당이 바뀌고 있는데 이 부분에서는 노동계에서 좀 오해를 많이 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음. 음. 예, 먼저 이런 정도 말씀하셨고요.
저는 이제 그 공정경제 삼 법이라는 게 그 김종인 비대위원장이 해야 된다라고 함에 따라 가지고 굉장히 왠지 이번 정기국회 통과가 돼서 어 기업 오너들의 리스크도 막을 수 있고 기업의 투명성도 높이고 글로벌 기준에 맞는 우리나라 기업의 모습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네.
나갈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되지 않았습니까? 근데 갑자기 이 노동법 개정을 들고 나왔단 말이에요.
음.
근데 이거에 대해서 굉장히 우려하는 시각, 의심스러운 시각이 있을 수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은요.
지금까지 국민의힘에서 노동법을 바꾸자라고 하는 것은 주로 노동 유연성을 강화하자는 거였고 이 노동 유연성을 강화하자는 얘기는 기업들에게 해고의 자유를 주자라는 거였습니다.
음.
근데 지금 이제 임이자 의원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만 이 코로나 이후라든지 이런 플랫폼 노동 증가를 보면서 새로운 노동이 바뀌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런 것들에 관해서 전향적인 새로운 노동법을 들고 나온다면 모르겠지만 지금까지 국민의힘이 보여줬던 해고를 마음껏 할 수 있게끔 하자라는 노동법 개정안을 들고 나오면은 저희 당 입장에서는 받기가 힘든 거거든요. 근데 이거를 만약에 공정거래 삼 법과 노동법 개악을 바꾸려고 한다 그러면은 정기국회에서 공정경제 삼 법을 무산시키기 위한 수가 아니냐 이렇게 오해를 받을 수 있습니다. 저는 그렇기 때문에 국민의힘께서 임이자 의원님이 생각하시는 것처럼 새로운 시대에 걸맞는 새로운 노동법을 만들자라는 구체적인 안을 들고 나오셨으면은 오해가 없을 텐데 그걸 보여주지 않은 상태에서 노동 유연성만을 강조하는 노동법 개악을 들고 온다 그러면은 이건 정말로 크게 잘못된 방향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이제 강병원 의원님께서 저렇게 또 피를 토하는 심정으로 말씀을 하시니까 <laughs> 제가 얘기를 좀 안 드릴 수가 없는 게, 아니 상대를 알아야 어 저기 전략이 세워지는 거 아니겠어요? 음. 강병원 의원님, 우리 당이 바뀌었고 우리 당 정강정책 새로 발표한 거 못 보셨죠? 약자와의 동행. 어, 어저께 우리 약자와의 동행 임명장도 수여하고 그랬는데, 저희는 이제 그렇습니다. 취약계층에 대해서 취약계층 노동자들을 어떻게 케어하고 어떻게 보호해 나가야 될 것인가가 그게 방점이 있는 것이고, 이를테면은 어, 정규직과 비정규직이 상당히 그 급여 차이가 점점 가면서 더 벌어지고 있지, 이게 좁혀지고 있지는 않지 않습니까? 여기서 어, 우리가 사내 하도급이 불법 파견으로 어, 판정을 받게 되면은 직고용이 되지만은 합법적인 사내 하도급도 있단 말입니다. 그럼 이분들이 물론 이제 근로자이기 때문에 근로기준법 적용을 받습니다만은 고용 승계라든가 고용 불안에 대해서는 아주 그, 어, 심각할 정도로 불안합니다. 사장이 바뀔 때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어떻게 케어할 거냐.
음.
이런 부분들을 고민하고 지금 이제 근로시간 유연성 관련돼 가지고는 이제는 무의미하다고 생각합니다.
음.
이거 갖고 우리가 얘기하는 것은 이미 포스트 코로나 이후에 재택근무도 하고 있고, 선택적 근무 같은 경우에는 우리 근로자들이 선택적으로 근무할 수 있는 그런 걸 장려해야 된다. 그래야 부부가 아이를 케어할 수 있는 시간도 좀 만들 수 있고, 이런 부분으로 우리가 좀 나가야 되는 게 이번에 우리 노동개혁에 담고 있는 내용들입니다.
음.
그래서 너무 염려하지 마십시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근데 그게 제가 약간 우려가 되는 게 있어서 그래요.
예. 예.
왜 그러냐면은 지지난주에도 우리가 공정경제 삼 법 가지고 얘기를 나왔었는데 임이자 의원님께서 기업규제 삼 법이라고 얘기를 했고 당내에서 많은 분들이 공정경제 삼 법을 반대하는 목소리를 냈습니다.
아, 그건 기업기술 합법입니다.
왜냐하면은 본인들의 정광정책을 보면 당연히 해야 될 일이고 박수쳐서 해야 될 일인데 이거를 반대하는 목소리가 있었기 때문에 이런 우려의 말씀을 전하는 겁니다.
아, 이거는 네이밍의 차이인데요.
예.
어, 공정경제라고 하는 것은 저기 민주당에서는 뭐 그걸 갖다 공정이라고 볼 수 있지만 이건 어디까지나 우리가 안 하겠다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기업 규제라는 거죠. 기업 대기업의 갑질, 대기업의 횡포 이런 부분들을 갖다가 좀 차단하고 막자. 이게 기업
알겠습니다.
근데
규제라는 거죠.
알겠습니다.
그거를 기업 규제라고 하면 되겠습니까?
잠깐만요.
공정경제라고 해야지.
아니 근데 그게 기업 규제지 뭡니까?
잠깐만. 잠깐만.
엉덩이나 방덩이나.
네, 엉덩이나 방덩이나.
방덩이나. <laughs>